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이 산에서 한번 어떤 곤충이 있는지 한번 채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율곡 수목원이요.
예, 이곳은 율곡수목원입니다. 율곡수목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곤충들을 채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목표 대상은 바로 멋쟁이 딱정벌레입니다. 멋쟁이 딱정벌레를 오늘 목표로 해서 잡을 건데, 솔직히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여기 한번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로를 보는 거예요. 수로 안에 많이 빠져 있거든요. 네. 수로 안에 이렇게 보는 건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자, 지금 제가 수로에서 지금 꺼낸 얘인데 지금 죽었어요. 네. 좀 아까워요. 한 발 늦었는데 지금 이게 죽은 상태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멋쟁이 딱정벌레 맞고 색깔도 예쁜데, 아깝네. 보이는데 지금 빼내고 있거든요. 민비 딱정벌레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죽어있네요. 다 왜 죽어있는지 모르겠어요. 다 쪄 죽었나? 그리고 나비 한 마리도 잡았어요. 여기. 나비. 이게 세줄, 굴세줄 나비인가? 그런가 하는 나비 같은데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고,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 날라갔다. 근데 지금 우리 딱정벌레는 결국에는 그거 빼내진 못했어요. 이게 원래 수로가 이게 원래 열려 있었는데 이게 철을 이렇게 해놔갖고, 이게 잡기가 더 어려워졌어요. 여기도 한 마리 죽어 있는데요? 이게 맞죠? 예. 이것도 딱정벌레 같은데? 얘 좀 꺼내볼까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우리 딱정벌레도 빼냈습니다. 예. 우리 딱정벌레 맞는 것 같고, 떨어져. 예. 우리 딱정벌레 맞는 것 같죠? 예, 무늬가 딱 우리 딱정벌레. 네. 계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살아있는 개체를 잡았으면 좋겠네요. 예, 지금 아직까지 성체는 못 보고 지금 죽은 개체 한 마리만 일단 발견됐습니다. 이렇게 나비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게 정확히는 무슨 나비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표범나비 종류 같아요. 예. 살려줄게요. 예, 저희는 지금 둘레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지금 삽살이 소리가 나는데, 앞에. 자, 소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앞에 있다. 이 앞에. 아, 날라갔다. 날라갔네. 예, 지금 이렇게 해서 삽살이도 나왔습니다. 삽살이. 소리 나는 쪽 봤었더니 삽살이도 나왔어요. 예. 예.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손을 딱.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밀잠자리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게 지금 애들이, 지금 막 나온 애들이라 엄청 예민해요. 엄청 빠르고. 예, 그래도 한 마리 밀잠자리도 잡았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여기 수석 탐사 해봤는데요. 사실 아직 시기가 빨라서 그런지 그렇게 많은 곤충들을 볼 수는 없었어요. 그냥 거의 다 죽은 개체들만 발견됐고, 네. 이렇게 해갖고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제가 한번 여기 또 와갖고 살아있는 개체를 잡는 그런 모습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